자, 오늘은 자료 수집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통상 앞글자를 따서 질, 면, 참, 문, 실 이렇게 다섯 가지 알아보려고 하는데 제일 처음에 질문지법부터 나와 있죠. 질문지법은 우리가 보통 설문조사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종이로 된 것도 많이 하고 전화로도 하고 뭐 우편으로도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질문지법에 해당되는데 가장 보편적이죠. 많이 접해보기도 했고 대규모, 그 대, 대다수 사람들의 생각을 알아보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 하나를 체크하는 거이기 때문에 비교하기도 좋고, 좋고 뭐 수치와 수량화하기에도 용이하고 그리고 시간과 비용이 절약된다는 장점이 있죠. 그러니까 갱지 이렇게 복사하는 거 그렇게 돈도 많이 들지 않고 그 다음에 어, 천 명, 오백 명, 만 명 이런 사람들한테 일괄적으로 종이를 쫙 주고 그 다음에 쫙 걷고 또는 인터넷으로 쫙 하고 쫙 이렇게 통계 내고 이게 굉장히 용이하죠. 그래서 그게 장점인데 반대로 이제 단점은 우리 모두 다 이런 경험 있을 거예요. 그냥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보통이다, 보통이다 쭉 이렇게 체크했던 경험. 불성실한 응답. 대충 읽어보지도 않고 대충대충 무성의하게 응답할 수 있다라는 단점. 그리고 그냥 어, 나는 매우 만족한다. 어, 음, 만족하지 않는다. 이제 이런 어떤 피상적인 것들로 체크를 하지 왜 얘가 그랬고 어떤 이유로 이렇게 체크를 했는지 그 하나하나 개개인들의 깊이 있는 그런 의미, 의도 이런 것들을 찾아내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글자를 못 읽으면 기본적으로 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나는 A라는 의미에서 질문을 했는데 어, 응답자가 B라는 음, 방향으로 잘못 해석해가지고 답을 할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질문지 작성 시 유의사항 이렇게 있죠. 여기 지금 일 번 보면 영화를 보는 횟수가 얼마나 됩니까? 여기에서 그 영화를 한 달에 몇 번 보는지를 물어보는 건지 일 년에 몇 번 보는지를 물어보는 건지 이런 게 빠져 있죠. 그리고 이 번은 귀하는 정기적으로 극장에 가고 있습니까? 지금 이렇게 물어봤는데 정기적이라고 하는 게 뭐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게 정기적인지 아니면 뭐 한 달에 한 번 가는 게 정기적인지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모호하죠. 그 다음 세 번째, 귀하는 코미디 영화나 공포 영화를 좋아합니까? 이 지금 두 가지를 동시에 같이 물으면 두 개를 다 좋아하는 경우, 다 안 좋아하는 경우도 있지만 둘 중에 하나만 좋아하거나 안 좋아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케이스를 보여주는 이게 유의사항, 이게 잘못된 예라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실험법 갑시다. 실험법은 질문지법과 마찬가지로 어, 우리 앞에서 배웠던 양적 연구 방법에서 주로 이제 어, 자료를 수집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여기에서 지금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실험 집단, 독립변인, 종속변인 이런 단어들 나오죠. 실험 집단은 어떤 변인을 가한 집단이에요. 반대로 통제 집단이 있겠죠. 변인을 가하지 않은 집단. 그리고 독립변인은 원인이 되는 것, 종속변인은 결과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 과연 어, 방과 후 수업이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될까? 내가 이걸 알아보고 싶어요. 그러면 방과 후 수업은 독립변인이 되는 거고 성적 향상이 종속변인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에서 실험 집단은 어, 방과 후 수업을 시키는 거예요. 한 집단에. 그리고 또 다른 집단에는 방과 후 수업을 시키지 않고 성적 향상 추이를 비교해서 분석을 해보는 거죠. 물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전제는 변인을 통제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쪽에는 공부 잘하는 애들만 집어넣고 다른 한쪽에는 공부 못하는 애들을 집어넣으면 제대로 된 비교가 안 되니까 뭐 성별이랄지 성적, 뭐 기본적인 뭐 아이큐 뭐 이런 것들을 비, 비교적 맞춰놓으면 진짜 방과 후 수업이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의 장점은 아까 독립변인, 종속변인 얘기했던 것처럼 두 변수 간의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 이거 파악에 용이하다. 어, 그 다음에 검증하기가 용이하다. 참인지 거짓인지. 그런데 단점은 어쨌든 이게 지금 인간을 대상으로 실험 대상, 실험 대상화를 한 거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변인을 통제했다고 하더라도 완벽한 변인 통제가 곤란하기 때문에 윤리적인 문제랄지 그리고 그 통제된 상황에서의 그런 어려움 이런 것들이 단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면접은 직접 만나서 깊이 있는 의미, 동기를 파악하기 위한 방법인데 일단 레포 형성이 중요하죠. 그 둘의 관계가 뻣뻣하고 어, 전혀 말하고 싶지 않은 분위기에서는 자기 속내를 다 이렇게 드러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레포가 형성됐다는 전제하에 좋은 점은 깊이 있는 정보, 문맹자, 글 못 읽어도 가능하다. 근데 단점은 아, 돈 많이 들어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이게 한 번에 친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랜 시간 여러 여러 수차례 찾아가서 만나고 이제 그런 비용, 시간 이런 것들은 단점에 해당되고요. 그러니까 연구자가 자기 나름대로 해석해가지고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어, 편견 이런 것들이 가미될 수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여관찰법은 면접법과 마찬가지로 질적 연구 방법에서 주로 사용하는 자료 수집 방법인데요. 요거는 이제 의사소통이 곤란한 대상 있죠. 완전 갓난애기 아니면 동물. 얘네들은 질, 실, 면 이렇게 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관찰하는 거예요. 아, 강아지를 봤더니 이러이러한 상황일 때 꼬리를 흔드는구나. 이렇게 직접 자기가 체험한 거, 보고 관찰한 것을 이제 어, 기록하는 거죠. 그래서 장점은 아까 얘기한 의사소통 곤란한 대상 연구 가능하고요. 그리고 내가 직접 그것을 보고 그것을 적어가지고 그것이 활용되는 거기 때문에 아주 그 현장에서의 생생하고 실제성 있는 정보가 확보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단점은 내가 원하는 현상이 일주일 만에 나올지 일 년에 일 년 후에 나타날지를 모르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 굉장히 많이 소요되고요. <clears throat> 역시나 편견, 주관 개입될 수 있죠. 그리고 예상치 못한 상황, 뭐 강아지가 갑자기 문다든지, 뭐 어린아이가 갑자기 뭐 돌발 행동을 한다든지 이런 어떤 내가 예측하기 어려운 현상들이 속속 나타날 수 있다라는 뭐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문헌연구법은 이거는 양적 연구 방법, 질적 연구 방법 둘 다에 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도서관 가서 그 문헌, 책자, 자료, 어, 뭐 잡지, 뭐 논문 이런 것들 떠들어 보면 돼요. 그래서 돈, 뭐 시간 아주 절약되고요. 기존에 아 이런 식으로 연구가 됐었구나. 뭐 신라 시대가 이렇게 평가되었었구나. 이런 어떤 그 흐름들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고, 단점은 그 문헌 자체를 믿음, 믿을 수 있느냐. 그 문헌 자체의 신뢰성의 문제. 그리고 어 역시나 이것도 사람이 그런 글들을 읽고 해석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사람들의 편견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 해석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질면 참문실, 기본적으로 찌르면 나올 정도로 장단점들을 잘 숙지하기 바랍니다.